예.
예.
history FM.
네, 안녕하세요. 히스토리 FM 히스토리입니다.
FM. 네, 반갑습니다.
네, 어느덧 2014년의 여름도 거의 끝나가요.
네, 맞아요. 밤에 부는 바람도.
너무 추워. <laughs> 모르겠어.
그 무슨 노래야?
근데 아는데 제목.
이정이가 요즘 작곡하고 있는 노래인 것 같습니다.
네, 왠지 뭔가 더 선선해진 것 같지 않은 느낌이 들지 않는?
네, 아직 뭐 9월까지는 좀 덥긴 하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공식적으로 느끼는 이 여름도 끝나가고요.
네, 아쉽게도 저희의 이번 앨범 공식 스케줄도 오늘 부산 팬사인회를 끝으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아, 진짜 너무 슬퍼요. 너무 빨리 마무리된 것 같아요.
네, 부산 팬사인회가 너무 부산하게 끝난 것
네, 하지만 저희 히스토리 FM은 끝나지 않고 계속 쭉 이어갑니다.
네, 여러분과 알콩달콩 이 시간 이어갈 거니까 혹시 히스토리 멤버들 얼굴 못 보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같아요. 이번 주도 우리 시영이 형이랑 경일이 형이 함께하지 못했네요.
없어요. 굉장히 아쉬워요.
네, 아쉽지만 다음 주에 또 뵐 수 있으니까 너무 섭섭하지 마세요.
네, 자, 그럼 오늘도 준비된 히스토리 FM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네.
네, 일주일에 한 번 있는 이날.
여러분의 요청이라면
무엇이든 들어드리는 시간입니다.
이름하여 해주세요!
해주세요.
네, 이번 한 주도 역시 여러분께 히스토리가 직접 해줬으면 하는 일을 문자와 음성으로 받았죠?
네, 근데 갈수록 여러분의 수준이 높아지고 있어요. 정말 놓치기 아까운 해주세요 신청 사연들이 많았거든요.
네, 그럼 이 가운데서도 응원을 필요로 하는 해주세요를 사연들을 먼저 보겠습니다.
네, 5069님 예요.
네.
고3인 친오빠에게 힘을 주고 싶어요.
오.
네, 오빠들도 함께 해주세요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네, 이어서 4170님, 한 달 뒤에 중요한 대회가 있는데 오빠들이 같이 응원해주면 힘이 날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2980님, 웹툰으로 진로를 생각 중인데 제가 그리는 게 마음에 안 들어서 안 그리고 포기하게 돼요. 열심히 해보라고 해주세요. 꼭 하고 싶은데 안 돼서 힘들어요, 유유라고 전해주셨어요. 자, 그럼 저희가 이분들께 응원의 한마디 해드려야죠.
네.
네, 저부터 네, 5069님의 친오빠분, 네, 저도 네, 고3 네, 수험생의 기간을 거쳤습니다. 네.
그때 열심히 공부했나요?
아니, 저 물어보세요.
네?
어디에?
저 잘해요. 저 공부
진주 그 학교에?
공부 잘했어요?
잘했어요, 진짜.
그럼 전교 몇 등 했어요?
저 1등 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자꾸 거짓 방송하면 진짜 큰일 나요,
진짜 그 거짓말을 자꾸.
왜냐면 다들 거짓말인 줄 알아요.
이정구.
왜냐면 제가 공부 잘하게 생긴 외모는 알거든요. 네. 아무튼 5069 오빠님, 네, 저도 공부를 열심히 했으니까 그쪽도 열심히 하죠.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자, 그럼 다음으로 재호군.
네. 중요한 대회가 뭔지 모르겠지만 화이팅!
중요한 대회가 무슨 대회인지 얘기를 안 해주셨어.
네, 무슨 대회인 줄 모르면 내가 뭐 어떻게 해요.
그럼 저희가 코멘트를 할 수가 없죠.
그쵸, 그쵸, 그쵸.
그렇죠? 네, 그럼 마지막으로 2980님에게 웹툰으로 진로를 생각 중인데 그리는 게 잘 안 돼서 많이 힘드시다고, 그럴 때는 그냥 깔끔하게 잠깐 쉬었다 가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와.
너무 조급하지 마시고 잠깐 쉬었다가 다시 재정비하고 웹툰을 그리시는 게 훨씬 더 좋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응원이 필요하신 분들 주저 말고 저희에게 요청해 주시면 저희가 있는 힘껏 기를 모아서 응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번에는요, 청취자와 전화 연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문자로 8780님께서 뜬금포로 끝말잇기 해요라고 보내주셨습니다. 끝말잇기 누가 제일 잘하는지 우리가 한번 붙어볼까?
끝말잇기 하면은, 솔직히 저죠.
끝말잇기 솔직히 나지. 나는 경일이 형한테 단련돼 있었어.
<laughs>
맞아, 그치.
저 경일이 형 방에 살 때, 네, 밤마다 경일이 형이 내려오라 그런 다음에 끝말잇기를 했어요.
인정, 인정.
그 다음에 지면 간지러우면 참아야 돼. 난 죽기 살기로 공부했거든. 막 인터넷 찾아보고. 제가 한번 해볼게요.
한번 붙어보죠.
콜.
깜짝.
전화 한번 해주세요.
바로 해질력해요, 바로 해질력.
기름칠, 아, 딴 거 하겠다.
아니야, 해질력 한번 해봐.
아, 좀 너무해.
한번 해보고 그다음 다시 하는 거야. 재밌게.
여보세요?
자, 끝말잇기 시작!
해질녘!
너, 역도기!
뭐라고요?
역도기?
그런 게 어디 있어요?
해질녘?
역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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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기.
그냥 봐줄게요. 그냥 봐줄게. 기름칠!
네? 시금치요?
기름칠! 기름칠!
칠봉이! <laughs>
칠봉이, 칠봉이.
칠봉이? 이삿짐! 이삿짐!
징글벨. 징글벨.
짐글벨은 뭐야?
아니, 아니.
아니, 말귀를 못 알아듣. 이삿짐이라고, 이삿짐.
아, 짐? 짐싸기?
아,
끝, 끝,
진짜.
끝,
끝, 끝.
진짜
끝, 끝.
진짜.
못하겠어.
아, 왜요?
너무 못한다.
아니, 끝말잇기도 못하면서 끝말잇기를 이렇게
아, 너무 못해요.
혹시
아, 저 끝말잇기 완전 잘해요.
안 하냐고.
완전 잘해요.
외국 스토리 하세요, 혹시?
아니, 한국 스토리예요. 일산 스토리, 일산, 일산. 저 팬싸도 왔어요.
아, 그랬어요?
네.
근데 뭐 이렇게 한국말을 못해?
아, 잘해요. 저 한국말 진짜 잘해요.
지금 제가 볼 때 이정군이랑 붙어도 질 것 같아요.
아, 맞아, 이정 오빠, 이정 오빠. 네.
변의 경기로 재호 아님 이정이랑 한 판 해보세요, 그러면.
이정 오빠. 네.
너 먼저 공격해.
제가요? 부엌?
<laughs> 아, 진짜 좀, 아, 그거 한 바퀴 돌고 하자, 솔직히.
그럼 오빠 먼저 해요.
콜.
네.
무릎팍.
무릎팍.
무릎 팍이요?
그래, 무릎팍.
무릎 팍. 팍.
5, 4, 3,
<laughs> 아, 죄송해요. 오빠
1,
2.
이겼어요.
1,
아,
아, 나
땡.
진짜.
졌네요. 근데 8780님, 저희가 성함을 안 여쭤봤네요.
네. 네.
죄송한데 어디 사시는 몇 살이고 누구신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1389 16살 박윤아예요.
아, 16살이에요?
네, 아무튼 이렇게 전화 받아줘서
네.
너무 감사하고.
네.
<laughs> 너무 고맙고.
그럼 저 진 거예요?
네.
네, 졌어요.
아, 그래.
졌고, 네, 8780님한테 저희가 이 선물 드릴게요.
네. 네. 진짜요?
사인 CD.
네.
진짜요? 저 일산 펜타 갔다.
네.
오, 진짜요? 오, 대박.
사인 CD 줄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전화 연결 이렇게 뭐 재미나게 뭐 갑자기 끝말잇기 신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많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
네, 안녕. 다음에
안녕.
히스토리 사랑해요.
봬요.
나도.
고마워요.
네.
아, 이렇게 느닷없이 전화해서 끝말잇기 하는 건 진짜 처음인 것 같아요.
네.
네네네, 재밌네요.
좋네요. 좋아.
네.
자, 이번에는 친구 덕분에 히스토리 팬이 된 분이 계신데요. 이 팬분 성함이 이주향이에요. 근데 이주향 양의 친구이면서 히스토리를 소개해준 원래 팬 있죠? 그분이 박민영 양인데 곧 있으면 박민영 양의 생일이라고 합니다. 정말 가장 행복한 날이 됐으면 하는 생각에 히스토리 오빠들이 민영이한테 전화를 해서 생일 노래를 불러줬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문자 사연을 올려줬네요.
전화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정우 전화 한번 해주시죠.
네. 아, 네.
누구신가요?
몰라요? 아, 진짜? 아.
몽령이, 몽령이.
네, 전화를 안 받으시니까 넘어가기로 하겠습니다.
야자, 야자 할 수도 있어, 야자. 야자다 뛰어나와서 또 받을 수도 있다.
아, 전화 안 받으시네. 이 사태를 어떻게 해야 되지?
네, 전화를 안 받으시니까 그러면 어떡하죠?
어떡하지?
문자로 할까요?
그럼 저희가 주향이 양한테 전화를 해볼게요. 근데 주향이 양은 저희가 전화 가는 거 알고 있대요.
아, 그러면은
그러니까 받자마자 웃지 마. 웃지 마.
전화 왔어, 전화 왔어, 전화 왔네?
오, 전화 왔어, 전화 왔어, 전화 왔어.
민영이한테 전화 왔다. 전화 받을게요.
좀 튕겨, 좀 튕겨, 좀 튕겨.
민영아, 나 좀 이따가 전화할게. 잠깐만, 속을 거라고. 어? 오빠들 아닌가? 이럴 거라고.
오, 진짜 똑똑한데? 오, 지금 한번 속이기 위해서 이정이가 트릭을 썼어요.
와.
와, 진짜 똑똑한데?
이제 전화하면 돼, 다시.
뭐, 지금 방학인가? 지금 엄마한테 혼나고 있었다고.
여보세요?
아니, 나 잠시 뭐 좀 하느라 잠시 나왔어.
누구야? 여보세요?
민영이 아니야?
어, 나 맞는데?
너 지금 어디야?
나 그냥 산책하러. 누구야?
어? 너 내 번호 저장 안 했냐?
어,
와, 내 번호 저장 안 했어?
누구야?
와, 진수.
뭐라고? 여보세요?
김진수.
주양이 친구.
아니, 나 주양이 친구 그때 같이 봤잖아.
이주양 지금 내 옆에 있는데?
그러니까 너 둘이 같이 있는 거 알고 전화했거든? 주양한테 물어봐.
야, 너 김진수 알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모른다는데?
야, 와, 나 진짜.
야, 주양이 바꾸라 그래.
와, 주양이 바꿔봐봐 진짜.
아, 잠깐만. 여보세요.
주양이야, 웃지 마. 웃지 마요.
주양아, 티내지 마.
티내지 마.
나 이정이거든?
나 도균이.
티내지 말고.
민영이한테 지금 진수 바꿔준다고 얘기해요.
아.
웃지 마. 생일 축하합니다. 그냥 바로 하자. 생일 축.
여보세요.
민영아. 곧 다가올 너의 생일을 축하한다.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민영이 생일 축하합니다. 우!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히스토리입니다.
아, 진짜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방금까지 진수라고 하는 사람이 이정이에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이정입니다.
아, 진짜 히스토리예요?
네.
진짜 이정입니다.
대박.
지금 이것도 안 믿는 거야? 지금 우리한테 속아갖고? 속았죠?
완전 대박.
완전 속았구만. 완전 속았어.
먼저 우리 해주세요의 친구 주양양이 그 친구 생일을 축하해달라고 이렇게 올려주셨어요.
네.
완전 속았죠?
아, 진짜 진짜 몰랐어요.
진짜 몰랐어요?
네.
자, 그러면 자, 민영양.
이제 주양양을 좀 바꿔주세요.
네?
일단 주양양이 지금 이렇게 신청을 한 거잖아요. 그럼 저희도 주양양하고 조금만 통화를 하고 다시 민영양 바꿔달라고 할게요.
네.
주양양 한 번만 바꿔주세요.
네.
아까 연기를 굉장히 잘해주셔서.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주양.
연기자 해도 되겠어요. 지금 이 저희의 이번 프로젝트는 주양양 덕분에 성공한 것 같아요.
네.
아,
네? 네.
주양양은 어떻게 민영양에게 꼬심을 당해서 스토리아가 되었는지 말씀해 주세요.
아, 민영이가 하도 학교에서 맨날 히스토리 노래 부르고 히스토리 영상 막 찾아보고
네.
아이고 예뻐.
옆에서 막 보다가 <laughs> 너무 좋아서.
아, 진짜요?
네.
아.
누가 제일 좋았어요?
<laughs> 저 김시영 오빠요.
아.
안녕하세요, 시영이에요.
아, 네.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곰곰이 생각하면 너란 여잔 호러부 눈앞에 서면 난
가면 너란 여잔 호러보.
없었어 내 그림자 너를 마주하고 내 어둠을 숨겼어.
제 어디가 그렇게 좋나요?
다 좋아요.
저의 눈, 코,
네.
입, 날 만지던 네 손길.
네 손, 네, 주영이 양.
팬 안 할 것 같아.
네, 주영이 안녕하세요.
어떡해.
저는 도균이고요.
네.
지금 여태까지 시영이가 장난쳤어요. 죄송합니다. 네, 토요일 날 방송 꼭 보시고요.
네.
네, 주양 양과 민영 양에게는 같이 영화 한 편 보시라고 저희가 영화 관람권 생일 선물로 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너무 보기 좋네요. 진짜 그 우정 변치 마셨으면 좋겠고요.
네.
저희 히스토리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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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laughs>
안녕.
안녕.
고마워요.
네, 앞으로도 이렇게 저희에게 요청할 것, 궁금한 것이 있거나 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면 어떻게 하면 되죠?
자, 015.
8 5 0 5.
0416.
네, 015 8505 0426으로 문자 남겨주시거나
네, 음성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유롭게 참여해주세요.
네.
네, 히스토리아가 머리를 맞대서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하는 시간입니다.
네, 혼자서는 도저히 해결이 되지 않는 문제. 네, 상담이 필요하십니까?
그럼 사연을 올려주세요.
히스토리는 연기를 하고
스토리아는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해결 투게더.
투게더!
네, 지난주 첫 사연은 전교 10등 안에 들면서 춤추는 걸 너무나도 좋아하는 상담자의 사연이었죠.
네, 그럼 우리 스토리아 여러분은 네, 이 사연에 어떤 댓글들을 달아주셨는지 소개해 주실까요?
네, 먼저 아이디 테이암님께서 이런 의견 주셨네요. 이분은 좋은 직장을 가지는 게 목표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자신이 가장 즐겨하는 일을 선택해야 나중에도 즐겁지 않을까요? 오디션도 좋고 친구들끼리 자신들만의 공연을 만들어서 부모님께 보여드리고 실력을 뽐낸 다음 진지하게 내가 왜 춤 쪽으로 가고 싶은지 자신의 뜻을 밝히고 인정받으셔서 꼭 성공해서 스토리아를 대표하는 멋진 아티스트가 되길 바랍니다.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분명 이 사연 상담자 그 사연을 올려주신 고고님께 네, 맞아요, 맞아요.
고고님께서 네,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아이디 네, 사운드이미님께서 이런 의견 주셨네요. 지금은 아직 어려서 어떤 게 올바른 판단인지 알기 힘들기 때문에 일단 대학을 가서도 춤에 대한 미련이 남는다면 그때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대학에 가면 제가 좋아하는 일, 할 수 있는 일을 좀 더 많이 겪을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이 펼쳐지니깐요.
지금 이 의견도 굉장히 고고님에게 도움이 많이 될 의견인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네.
네.
네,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내 미래가 달라지기 때문에 네, 아마도 어떤 결정을 할지 무척 고민이 되실 텐데요.
네, 해결하기 어렵다고 해서 지금 닥친 고민을 외면하지 마시고요. 당당하게 그 고민에 맞서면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결과가 나오더라도 적어도 후회란 건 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지난주 사연 주신 리고고11님 힘내시길 바라고요. 고민 사연에 댓글 달아주신 테이암님께는 사인 CD를 선물로 드리니까요. 선물 받으실 주소와 성함을 저희 사서한 번호로 보내주세요.
자, 그럼 오늘 꽁트도 함께 만나봐야죠.
네. 자, 오늘 꽁트는 아이디 요정칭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자, 등장인물 소개해 주시죠.
네, 등장인물 소개하겠습니다. 도균, 나반항의 아버지, 동시에 나반항의 학원 선생님 역. 이정, 나반항의 누나, 나요정, 동시에 나반항의 어머니 역. 재호, 남자 주인공 나반항, 질풍노도의 시기를 겪고 있는 18살 남학생, 그리고 해설. <laughs> 길어도 너무 긴 동생의 사춘기. 아침 7시 나반항의 집.
야, 야, 너 일어나. 너 학교 안 가냐?
아, 뭐야, 나가!
아, 일어나라고.
아, 냅두라고! 네가 뭔데 일어나야 말아야.
야, 누나한테 네가 뭐야, 네가.
네가 나가, 나가 임마.
빨리야, 빨리 안 일어나냐고.
나가라고!
와, 어쩌? 사람 치겠는데?
이때 방 안으로 갑자기 들어오는 나반항의 아빠.
때려봐, 때려봐.
이것들이! 아침부터 어디서 큰 소리야! 나반항! 당장 안 일어나!
<laughs> 거봐라, 잘 됐다.
그 누나만 아니었어. 그냥 확 엄마 엄마 지금.
그냥 뭐? 너 조심해라. 언젠가 옥수수 털리고 싶지 않으면. 아, 맞다. 너 근데 그거 아냐?
목소리 바뀌었어.
아까 대령이한테 너 찾는 전화 왔는데 내가 너 없다고 했지롱.
또 바뀌었어.
아, 저걸 그냥 확 그냥 막 팥대.
둘 다 그만 못해! 나반항, 너 누가 그렇게 가르쳤어? 식구들한테 그게 뭐하는 버르장머리야?
어디서 배우긴 어디서 배워요. 당신 아들 아니에요.
뭐? 당신 지금 뭐라고 했어? 그럼 애들이 이러는 게 다 나 때문에 한 거야? 어?
그럼 그게 다 누구 탓이겠어요? <laughs> 내가 쟤 여자들 쫓아다닐 때부터 알아봤어.
이때 적반하장 격으로 성질내고 방에서 나가버리는 반항. 아, 둘 다 그만 좀 해! 그만 좀! 그날 저녁 반항의 집 거실.
얘는 오늘따라 왜 연락이 없는 거야?
이때 울리는 엄마의 전화. 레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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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벨.
<laughs> 여보세요?
여보세요? 반항이 어머니 되시죠?
네, 그런데요.
안녕하세요. 저 반항이 학원 담임 선생님인데요. 오늘 반항이가 학원을 빠져서요. 벌써 3일째 학원에 안 나왔는데 무슨 일이 있는 건가 해서 전화드렸습니다.
어머, 네, 3일째요? 내가 미쳐 정말. 선생님, 제가 잘 타일러서 내일은 학원 잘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선생님. 하, 내가 못 살아 정말. 처음에 지가 그렇게 보내달라고 애걸복걸해서 보내놨더니 왜 이런다니.
왜 이러긴 왜 이래? 당신 닮아서 그렇지.
뭐예요? 당신 지금 뭐라고 했어요?
본인의 잘못을 알면서도 나 몰라라 화만 내는 적반하장도 유분수 18살 남동생. 남동생의 무서운 사춘기 때문에 온 집안이 쑥대밭이 돼간다.
쑥대밭.
무조건 참고 기다릴 수만도 화내고 혼내고 다그칠 수만도 없는 남동생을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해결 투게더 두 번째 시간. 길어도 너무 긴 동생의 사춘기. 여러분의 의견을 보내주세요. 015-8505-0416.
띠링 띠링.
히스토리 생명.
네, 이렇게 해서 아이디 요정킹님이 보내주신 사연을 각색한 꽁트 길어도 너무 긴 동생의 사춘기 만나봤습니다.
네.
네, 그럼 재호 군은 남동생이 있으시잖아요.
네네네.
진짜 나이 차이가 얼마 안 나죠? 몇 살? 2살 차이 나나?
3살 차이 납니다.
그러니까 그 남동생분이 이제 고등학생이나 중학생 때 사춘기 시절을 겪었을 때 재호 군은 어떻게 동생을 타일렀나요?
저는 되게 그 차분하고 되게 진짜 선생님처럼 되게 잘 타일렀어요.
아, 그 동생 말을 먼저 많이 들어주고.
들어주고 그래도 네가 그러면 안 된다. 그래도 나중에 이래 이래 한다. 네가 이렇게 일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 동생이 제 말을 듣고 또 감동을 받아갖고 한 하루 지나면 다시 또 원래대로 돌아왔지만 <laughs> 근데 그때는 왜냐면은 하루도 안 가요. 얘기해줘도. 그렇기 때문에 정말 매일매일 되게 진짜 차분하게 이쁘게 잘 타일러주고.
그럼 재호 군이 진짜로 제가 데뷔하기 전이었는데 동생 때문에 굉장히 많이 힘들었어요. 매일 밤 밤마다 이제 동생과 통화하면서 막 타일르고 막 형이 뭐 형 생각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막 많이 타일러 줬는데 이 사연 신청해주신 요정킹님도 동생분한테 그렇게 잘 타일러서 동생을 약간 이해하는 입장에서 얘기를 해준다면 동생분도 금방 그 사춘기도 지나갈 거예요.
네.
걱정하지 마시고. 네, 일주일 동안 우리 스토리아도 이 사연에 이제 뭐 동생이 있는 스토리가 많을 거 아니에요. 자기가 동생이었던 스토리아도 있고 사춘기 겪었던 스토리아도 있을 텐데 이 사연의 의견을 댓글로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네, 해결 투게더라고 말머리 꼭 달아주시고 좋은 의견 보내주시면 이 의견들 모아서 일주일 뒤에 한꺼번에 소개해드리고 선물도 드리겠습니다.
오늘 꽁트로 각색한 사연 보내주신 요정킹님께는요, 멜론 이용권 보내드릴 건데요. 받으실 주소와 성함을 저희 사서함 번호 015-8505-0416 여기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히스토리 FM 해주세요와 해결 투게더를 만나봤는데요.
네, 마지막 순서 히스토리 팬맺기에 참여해주신 분들 어떤 분들인지 소개해주시죠.
꼬마.
호흡곤란님의 추천으로 팬맺기 네, 하신 네, 영영양님.
네. 아따 매력이님의 추천으로 팬맺기 하신 고민성님.
음에.
주변 친구들에게 히스토리 노래 추천 활동해주신 그린428님.
네, 모두 감사드리고요. 네, 영영양, 고민성, 그린428님께는 히스토리 사인 CD와 히스토리 미니 선풍기를 선물로 드립니다.
저희는 다음 주 댓글 주제 알려드리면서 물러나야죠. 다음 주 댓글 주제 뭔가요?
네, 다음 주 댓글 주제는 내 땡땡땡을 소개합니다 입니다.
오, 그 중에서도 월요일 나의 특이하고 재밌는 친구를 소개합니다. 나 이거 소개해야지. 를 주제로 댓글 받아볼 테니까요. 요 아래 남겨주세요.
한 주 동안 꾸준히 번호 소개로 해주세요. 음성 문자 메시지 받고요. 해결투게더 팬맺기 사연도 받습니다.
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벌써 이제 헤어질 시간이네요.
헤어지기 싫은데.
슬프다. 너무 빨라.
유유. 그럼 우리 이제 여기서 이만 인사드릴까요? 마지막으로 히스토리 FM 크게 외치고 마무리하죠.
자, 그럼 여러분 아쉽지만 멋진 한 주 보내시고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히스토리 FM! 후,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수고.